네, 안녕하세요. 비니 만들어 봤는데요. 음, 요거는 조금 풍성하게 쓸 수 있는 비니입니다. 두껍게, 이 부분을 두껍게 해서 조금 얼굴이 작아 보이도록 쓸 수 있는 비니. 어, 그리고 제가 떠보니까 여기는 겉뜨기 두 단을 떠서 접히게 만들었고, 여기는 겉뜨기 한 단을 떠서 접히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떠본 결과로는 음, 여기도 여기를 겉뜨기 한 단만 뜨시고 여기는 접히는 부분 없이 그냥 한 코 고무뜨기로 쭉 뜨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에 접어서 쓰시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접히니까 이 부분이 좀 덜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원하시는 대로 그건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딱 접히니까 또 얘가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하는 게 없어서 좋기는 하거든요. 이제 그건 원하시는 대로. 근데 여기는 겉뜨기 한 단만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요 안뜨기가 두 단이 이렇게 보이니까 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겉뜨기 한 번만 했을 때는 요렇게, 그거 좀 참고해서 뜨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자 성인용 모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뜨시면 되고, 아이들 거는 코수를 조금 줄여서 뜨시면 되겠죠. 얘가 지금 백이 코인데요. 거기서 한 뭐 여덟 코 정도 줄여서 뜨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또 실이나 저랑 같은 실을 사용하지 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좀 이제 떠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쓴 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겨울 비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은 메리노 디럭스라는 실이고요. 색상은 이십이 번 색상입니다. 네, 이십이 번 스카이색입니다. 하늘색. 그리고 얘는 뭐예요? 십사 번 청록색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합사를 해서 뜰 겁니다. 그리고 대바늘은 모자용 대바늘 이렇게 짧은 거 사십 센티미터짜리가 오 밀리미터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긴 거도 하나 있으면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짧은 게 두 개 있으면 좋겠지만 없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긴 것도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가위, 돗바늘 이런 건 기본적으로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함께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꼬리실을 위쪽에 놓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통과한 다음에 검, 엄지에서 검지 쪽 실 갖고 와서 풀어서 조여줍니다. 이렇게 조이고 나면, 아이고, 조이고 나면 꼬리실이 엄지 쪽으로 와요. 꼬리실이 엄지 쪽으로 와야 실이 모자라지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엄지 쪽에 있는 꼬리실이 밑에 감아지는 실이 되는 거고, 검지 쪽에 있는 실은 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소요량이 많죠. 그래서 꼬리실이 엄지 쪽으로 오는 게 실이 안 모자랄 수 있어요. 뜯어보면 검지 쪽으로 와서 뜯어보면 모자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백이 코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코 잡아서 올게요. 네, 총 백이 코를 잡고 왔습니다. 한 코 고무뜨기로 뜰 거기 때문에 이의 배수로 코를 잡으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원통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원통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한 코를 더 잡습니다. 한 코 더 잡고 코가 꼬이지 않도록 해주신 다음에 첫 코를 오른쪽 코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백이 코가 필요한 코고 이 한 코는 이 벌어, 벌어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코예요. 그 백삼 번째 코를 지금 첫 코 옮겼죠? 그 첫 코에다 덮어 씌워주세요. 그리고 다시 첫 코는 원위치. 그럼 이렇게 벌어지는 거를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오므려지거든요. 그리고 한번 매듭을 짓고 갈게요. 꼬리실은 뜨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정리할 만큼의 길이만 남겨놓고 잘라주셔도 돼요. 이를 매듭을 한번 짓고 갈게요. 그래야 안 벌어지니까. 그리고 표시핀, 표시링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없으면 그냥 다른 색깔 실로 매듭을 져서 이렇게 껴 놓으셔도 돼요. 이렇게 껴 놓으시고 이제 한 코 고무뜨기로 뜨면 됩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계속 반복해서 뜹니다.
네, 이렇게 한 코 고무뜨기로 한 단을 쭉 떠서 올게요. 한 코 고무뜨기 만드시면 됩니다. 네, 한 코 고무뜨기 한 단을 떴습니다. 코를 잡은 단이 한 단이고 지금 두 번째 단을 뜬 거예요. 코를 단수를 헤아려 보면 여기 이렇게 겉뜨기 모양 하나 보이고 바늘에 걸린 코 두 단을 뜬 겁니다. 이렇게 반복을 해서 총 여덟 단을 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단 떠서 오도록 할게요. 네, 여덟 단을 떠왔습니다. 단수 헤아려 볼게요. 이렇게 체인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늘에 걸린 코까, 걸린 코까지 여덟 단 떠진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겉뜨기로 쭉 뜰 거예요. 전체를 겉뜨기로만 떠주세요. 한 코 고무뜨기 아니고 겉뜨기로만 쭉 뜹니다. 여덟 단을 뜨고 겉뜨기로만 뜨세요. 겉뜨기로만 뜨고 있습니다. 네, 겉뜨기로 쭉 한 단 떠서 올게요. 네, 겉뜨기 한 단을 떴습니다. 한 단을 더 뜰 거예요. 겉뜨기로만 총 두 단을 뜹니다. 겉뜨기로만 뜨고 있습니다. 쭉 떠서 오도록 할게요. 한 코 고무뜨기 여덟 단 뜨고 겉뜨기로만 두 단을 뜨고 있습니다. 쭉 떠서 오도록 할게요. 네, 겉뜨기 두 단을 뜨고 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 코 고무뜨기로 뜨면 됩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처음에 떴던 한 코 고무뜨기 무늬대로 여덟 단 고무뜨기 뜬 다음에 겉뜨기로만 두 단을 떴고요. 그리고 다시 한 코 고무뜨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뜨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접히는 라인이 되는 거예요. 네, 한 코 고무뜨기 쭉 뜨면 되겠습니다. 네, 고무단 여덟 단을 뜨고 겉뜨기로 두 단을 떴습니다. 그 거기가 이렇게 딱 접혀지는 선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그리고 한 코 고무뜨기를 팔 센티미터 정도 떴어요. 여기서 한 번 더 꺾으실 분들은 꺾으셔도 되고 안 꺾으실 분들은 그냥 쭉 한, 한 코 고무뜨기를 뜨시면 돼요. 근데 저는 한 번 더 꺾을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기 겉뜨기 두 단을 떴잖아요. 이번에는 겉뜨기 한 단만 뜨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코를 겉뜨기로 한 단만 뜨겠습니다. 쭉 한 단 떠서 올게요. 겉뜨기로만 한 단. 네, 겉뜨기로 한 단을 쭉 떴습니다. 그러면 또 한 코 고무뜨기로 뜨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변함없이 한 코 고무뜨기로 쭉 뜰 거예요. 네, 쭉 한 코 고무뜨기 쭉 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꺾이고 여기 방금 겉뜨기 뜬 데서 한번 꺾, 꺾여서 이제 요렇게 머리에 써지는 거예요. 도톰하게 쭉 한 코 고무뜨기 떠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저는 실이 한 볼이 다 되도록 떴습니다. 약 삼십삼 센티미터가 되고요. 요렇게 한번 접고 또 우리 팔 센티미터에서 한 번 더 접게끔 했었죠. 요렇게 도톰하게 해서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마무리할 때는 바늘이 두 개가 있어야 좀 편하게 뜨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 얘가 첫 코인데 요 마지막 코를 뜨지 않고 일단 왼쪽 바늘로 옮길게요. 요 상태에서 두 코를 같이 겉뜨기 뜹니다. 얘가 마지막 코고 얘는 첫 코예요. 첫 코와 마지막 코를 같이 겉뜨기, 그리고 두 코를 계속 겉뜨기 해서 줄여줍니다. 전 실 한 볼이 다 들어갔는데요. 마무리할 정도의 실 남겨놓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마무리할 때 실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두 코씩 계속 떠, 뜹니다. 두 코씩 겉뜨기로.
네, 두 코씩 한 단을 떴습니다. 그리고 평단을 한 단 뜰게요. 이제 줄임 없이 평단을 한 단 뜹니다. 네, 평단 한 단을 떴고요. 그 다음에 또 두 코씩 떠서 줄여줄 겁니다. 네, 또 두 코씩 뜹니다. 두 코씩 겉뜨기.
하나 남는 건 그냥 뜨시면 돼요. 그리고 또 평단 한 단을 뜨겠습니다. 또 두 코씩 떠서 줄입니다. 네, 그 다음 평단 한 단 뜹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실 남겨서 자르고 돗바늘에 끼워서 요 코드를 통과시킵니다. 돗바, 코에 돗바늘을 다 통과시킵니다. 네, 오므리고요. 요 코드를 한 번 더 통과시켜 줍니다. 바짝 오므려서 밑으로 빼서 안쪽에서 이제 마무리 할게요. 실을 걸어서 매듭을 짓고 실 사이사이 통과시켜주세요. 네, 통과시켜서 잘라줍니다. 그러면 모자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처음에 여덟 단 뜨고 꺾어지게 떴고 그 다음 팔 센티미터를 뜨고 꺾어지게 떴죠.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 다 접어서 이렇게 머리 쓰시면 굉장히 풍성한 모자가 되고요. 이렇게 풍성하게 쓰셔야 얼굴도 작아 보입니다. 요 꼬리실도 마저 마무리 할게요. 실 사이사이 지나가서 올라가고 반대 옆으로 실 사이사이 또 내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실 한 볼을 아예 다 쓴 거예요. 요거는 요만큼 남았고, 디럭스 실은 모헤어 실은 꽤 남았어요. 음, 한 볼 가지고 떴는데 요만큼이나 남았어요. 네, 실 양은 한 볼씩이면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모자에 핸드메이드 가죽 라벨 같은 거 달아주면 또 달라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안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라벨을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요거 디럭스 실 한 가닥만 뽑아서 뽑아서 매듭을 짓고요. 뭐 라벨 달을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실에 바늘을 통과를 시킬게요. 풀어지지 않도록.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라벨을 달합니다. 실을 옆으로 밑으로 지나와서 반대쪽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라벨 달았습니다. 네, 있고 없고도 굉장히 뭐 달라 보이고요. 라벨 종류도 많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예쁜 걸로 다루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풍성하고 뭐 얼굴이 작아 보이는 비니 떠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